자, 우리 본주님 거 일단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재 사십삼 레벨에 이만 오천팔백 투력이시고요. 어, 지금 캐릭터를 보면은 음, 칠월 십칠일에 만드셨네. 예, 지금 게임 시작하신 지 이제 뭐 하루? 하루 이틀? 일단 요렇게 지금 되셨고요. 예, 완전 생 뉴비입니다. 아예 오딘 지금 처음이라고 하셨는데, 어, 여기다가 벌써 과금을 한 이백 정도 하셨다고 하십니다. 이백 정도. 지금 보면 다이아도 지금 구만 다이아가 넘게 있지. 원래는 우리 본주님이 썸블을 하고 싶으셨는데 레전더리 패키지에서 예, 버서커가 나오는 바람에 이걸 돌리고 돌려도 일단은 버서커가 나왔다고 합니다. 거기에 일단 다이아를 좀 많이 쓰셨고, 그래도 뭐 아스크 뭐 좋은 거 나오긴 했네요. 자, 무기는 다 지금 이벤트 기간제 끼고 계시고, 그래도 캐시 악세는 사셨구나. 오, 이건 잘하셨습니다, 본주님. 명중 이 붙었고 괜찮고, 나중에 이거 문장만 칠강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거는 출첵 다 보상 받을 수 있지 않나? 그 언제까지야? 육십 일. 십일 삼, 어, 충분하네. 이거 받을 수 있으니까 요거하고 요거는 부적 펜던트는 출첵하셔가지고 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수집은 칠 퍼센트. 수집 열심히 하셔야 되고, 결사 아직 안 나왔고, 가기는 이거는 천천히 가야 됩니다. 지금 천 개, 아니 도대체 뭘 사신 거야 우리 본주님. 자, 지금 보면은 영롱한 삼 종 이거 다 사셨고, 이야, 이것도 다 사셨고, 둘 다 사셨고, 요것도 사셨고, 스타터도 뭐 다 사셨고, 야, 우리 본주님 품절남이시네. 응? 게임 하자마자 그냥 일단 사고, 야, 월간도 <laughs> 와, 월간도 지금 샀고, 주간도, 아, 대박이다. 과금 많이 하셨네요. 어쨌든 이거 각인 같은 경우는 천천히 가셔야 되고 급하게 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뭐 원래 오래 오래 걸리는 거라서 각인은. 자, 각인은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등급, 전설 등급이 뜨면은 그냥 무조건 가져가시고요. 이제 전설 등급 말고 뭐 치확 상저, 뭐 회피 요런 것들, 유 옵션들이 만약에 영웅 등급 이상, 영웅 등급 이상은 이 보라색 이상, 이상이라는 거예요. 보라색이 영웅이고 노란색이 전설 등급이니까 어, 최소 그걸로만 맞춰졌을 때 다음 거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반모뎀 챙기시고, 여기다가 명중, 공격력, 마지막 것도 뭐 명중 뜨면 좋은데 어차피 마지막 거는 뭐 천천히 가시면 되는, 되는 거니까 요렇게 일단 목표를 잡고 띄우시고요.
룬도 어, 적중룬 이거 빨간색 잘 끼우고 있네요. 요걸로 다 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킬도 일단은 골드 있는 만큼은 배워놓으셨고, 무기방어 불구려지까지 배워놓으셨고, 이것도 강화해. 방어력 이방. 어차피 고급 얼마 안 하잖아요 저거. 최소 칠 강까지는 해주셔야죠. 이거 교본으로 강화하는 거고, 기술서는 이제 액티브 스킬 강화하는 겁니다. 아, 매물이 몇 개 없구나. 메기르 목걸이 이십삼만, 나, 나벨룽의 반지. 야, 여기 뭐야, 매물 왜 이렇게 많아? 예언 투구 십이만, 엘드룬 투구, 무스펠 권능 투구. 야, 매물 많다. 이미르망도 십팔만 오천에 올라있고, 무기는 없고. 이건 본전이 잡고, 이거 경성실라니까 이거 왜 안 돌리고 있어? 고, 이 본전이 이거 숙제 한 개도 안 했네. 숙제가 뭔지 모르겠다고. 이거 지금 이 보면은 파티 던전도 있고 정예 던전도 있고, 뭐 이건 뭐 나중 일이지만은 지금 정예 던전 보시면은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은 다 들어가세요. 이거 달빛 연애, 공어, 난쟁이는 이제 매일매일 새벽 네 시에 초기화가 되는 거니까 이거 무조건 다 돌아줘야 됩니다. 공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골드를 얻을 수가 있고, 난쟁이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세공석 같은 거라든지, 예, 이제 뭐 쭉 레벨업을 하다 보면은 이런 이발디 같은 것도 나오고 하니까 이거는 무조건 돌아주시고요. 지하 감옥은 이제 일주일 동안 열 시간, 여덟 시간 소모하면 되는 거니까 이것도 틈틈이 써주시고, 그리고 성체 같은 경우도 이것도 돌아야 돼요. 어차피 이거 돌면은 뭐 결속의 빛이라든지, 예, 그리고 각인 도장이라든지 매주마다 살 수가 있고. 자, 이거 숙제 일단 다 하시고요. 그리고 또 마을 의뢰 요거 있어요. 요거, 요거. 이거 마을 의뢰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그 훈장이 이거 수락하지 말고 새로 고침을 하다 보면은 뭐 이십이 개짜리도 있고, 이게 보면 앞에 모양이 조금 다르죠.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사십 개짜리인가 나오긴 나오는데, 그냥 이런 거 예를 들어 그냥 수락을 하면 한다고 치면은 수락한다고 치면은 이거 하나만 더 받-, 하나만 더 받아볼게요. 음, 만약에 이거 딱 수락한다고 치면은 이거 누르시면은 날라가셔가지고 누르시면은 마을에 받아놓은 것만큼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니까 이거 꼭 해주세요. 지금 초반에는 훈장 사만 개 모아가지고 영웅 아바타나 팔 거 굉장히 소중하니까 이거 훈장 사만 개 모으면은 바꿀 수 있어요. 영웅 아바타하고 영웅 팔 거. 수집은 지금 칠 퍼센트. 지금 어제 시작하셨어, 어제.
이거 하시고, 그리고 메인캐는 막힐 때까지는 쭉 진행해 주세요. 막힐 때까지 쭉 진행하시고, 그리고 스킬도 스킬 강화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일단 수집을 먼저 조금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본주님이 근접을 좋아하시는구나. 공명. 아, 이거 잠깐만, 한 개 있는 것들 그냥, 하, 이거 뭐 매물이 없냐? 아, 금명 이런 것들도 하기 쉬워. 잠깐만, 이거 천오백 다이아가 맞아? 아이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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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필수 컬렉 아직 안 하셨네. 이거 마레세트 일단은 무조건 일 순위 하시고. 이거 근데 체크할 게 너무, 이거 어차피 십 원짜리지. 거의 백 원이나 하네? 아, 할 게 너무 많아서 이거 노강짜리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것들은 뭐 사냥하다 보면 나오니까 다 박아주시고요. 일단은 이거 내가 봤을 때 희귀 송곳니 시리즈 그것도 지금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그거 좀 먼저 봐보자. 마력 차근차근 가자. 차근차근. 우리 급해 가지 말고. 자, 송곳니. 아, 요것도 일단 다 체크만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제작 가능해요. 재료만 있으면 제작 가능하니까. 봐서 제작 가능한 것들은 제작해가지고 받고, 없는 건 사고. 아이고, <laughs> 우리 본주님 이거 줬다고 또 그냥 다 까불었네. 아이, 아까워. 아이고, 시간이 다 다르도, 시간이 다 다르게 돌아가. 음, 음, 요거는 본주님 아껴놔요. 아껴놓고 이거 준다고 막 까지 말고, 이거 어차피 그거거든. 기간, 기간이 밑에 보면 있어요. 이거 다 끝나면은 사라지거든. 이게 지금 시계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잖아요. 어, 시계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후진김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 시계가 다 끝나고 사라지면은 다시 또 까고, 그리고 또 끼, 껴고 껴놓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에이, 근데 모르지. 지금 게임한 지 하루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시행착오를 겪어야 또 성장합니다, 우리 본주님. 예, 이거 아껴놓으세요. 나중 가면은 이거, 이거 다 해주고 사야 돼. 그래, 올인이의 과정이지. 자, 어쨌든 이렇게 직접 키우는 모습 좋습니다. 요즘에 참 보기 드문데 아예 다 살 필요 없어. 다 살 필요 없는데 뭐 이거 데일리 칠 일짜리 다이아 이런 거는 솔직히 해자기는 해요. <clears throat> 어차피 커피 한 잔 값이니까. 그리고 뭐 본인이 필요한 거를 사면 되죠. 아직 가오는 안 열리긴 했지만, 자, 지금 하루 만에 엄청나게 폭풍 성장을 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라고요. 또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또 그때 이제 다음 한 단계 다음 step up을 예, 말씀드릴게요. 음, 일단 메인 빨리 지금 들어가서 메인 당장 미세요. 메인부터. 자, 그러면은 행진하시고 나가보겠습니다. 본주님.